우리 이번 시간에는 나에게 쓰는 편지, 여러분 오늘 신청하시면서 그 전에 미리 사연을 쓰셨잖아요. 네, 그 중에서 세 분을 저희가 뽑아봤고요. 네, 꼭 자기라고 밝히지 않으셔도 좋고요. 그래서 그 세 분에 대해서 한번 공유하고 같이 이야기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하셨다고요? 이거 읽으시는 거 연습 막 아까 리허설 때.
아, 예, 예, 연습했습니다.
네.
네. <laughs>
첫 번째 사연이 어떤 사연이죠?
예, 일단 어, 제가 세 가지 거를 준비했는데요. 음,
세 분의 사연을 뽑았죠.
네. 어, 너무 놀랬어요. 다들 작가님이신 줄. 그래서 정말 이 편지를 듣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실 거라고 제가 미리 약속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첫 번째 편지부터 읽어볼게요.
네.
안녕.
아, 죄송합니다. 저, 아, 죄송합니다.
오글거리.
<laughs> 아, 예, 아, 나레이션. 네, 네.
아,
자, 여러분 이제 빠져듭니다. 자, 빠져듭니다.
네, 집중해 주세요. 네. 안녕. 너 요즘 많이 힘들지? 하고 싶은 건 마음대로 안 되고 할 일은 없, 많고 돈은 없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그렇게 잘 사는지, 어쩜 다들 그렇게 행복한지, 늦게 시작한 공부 때문에 하루 종일 수업 듣고 레슨 받고 일 다녀오면 잔뜩 상한 몰골에 이 꽃다운 나이에 이게 뭐야 싶기도 하지만 걱정하지 마. 널 잠 못 들게 하는 수많은 생각이 언젠가 너의 큰 미래가 되어줄 거니까. 너는 정말 빛나는 사람이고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사람이고 사랑받는 사람이야. 그것 하나만 잊지 말자. 사랑해.
라고 사연을 적어주셨습니다. 네, 아, 본인한테 쓰는 편지니까요.
네. 예.
네.
네. 많이 오글거리셨나요?
아니요, 저는 너무 잘 들었습니다.
괜찮습니까?
네네.
아, 네. 음.
자, 여러 가지를 잘하고 싶어 하면서, 그죠? 또 타인과의 또 비교를 하고 계시는 그런 상황에 놓이신 분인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해야 될 때 우선순위 같은 게 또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
네.
그런 거에, 그런 경우가 있으신가요? 사연을 쓰시면서 사연처럼?
네, 저도 좀 욕심 많은 편이라서 욕심 다 부리다가 다 못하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자존감 다이어트에 대한 강연을 했지만 요거 하나만 잘하고 다른 건 다 못합니다. 그 <laughs> 허 대표님 강연에서 분산 투자 말씀하셨잖아요. 다른 거 다 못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제 삶을 추천드리고 싶진 않고 다이어트에 대한 팁만 잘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어, 이렇게 여러 가지가 다 욕심 날 때는 어, 잠깐 한 템포 딱 쉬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내가 우선순위 정하지 못하고 다 밀고 나가면 결국엔 번아웃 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럴 때는 잠깐 쉬어가는 거 좋다고 말씀드리면서 저도 잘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laughs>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좋습니다.
음.
아니, 뭐 어떤 답을 드리는 시간이 아니라 같이 그만 사연을 들어보고 이야기하는 시간이니까요.
음. 네.
혹시 어디 계시면 선물을 좀 저희가 네.
혹시 계시나요? 아!
아까 받으시지 않... 네, 넘어가겠, 넘어가겠습니다.
아, 반가워요. 아, 너무 잘 썼어요.
네. <laughs> 일 인, 일 인 일 쿠폰이라서 죄송합니다.
어. <laughs> 아, 그렇구나.
네.
네. <laughs>
어, 요새 어떤 거에 대한 욕심이 좀 있으세요?
어, 저는 얼마 전에 학사 과정을 끝냈고요.
네. 네.
음.
그리고 알바하면서 음악을 배우고 있고 대학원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상당히 많이 하시네요.
네.
대학원도 준비하시면서 음악도 하고 계시고.
음.
네. 가장 해보, 가장 하고 싶은 건 뭐예요? 가장 욕심 나는 건?
음악이죠.
아, 그럼 대학원도 음악 쪽이신 건가요?
아.
네.
음.
아, 그러시구나. 알겠습니다. 선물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너무 네, 선물 드리겠습니다.
아우, 아, 진짜?
네, 대학원 친구들이랑 같이 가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laughs>
좋습니다. 두 번째 사연 네, 디제이 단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생각보다 여린 마음에 어른인 척 누군가의 언니 누나로 장녀로 살아오면서 네가 생각보다 많이 억누르고 참아왔던 나름의 상처들을 나부터도 잘 보살펴주지 못했어. 나라도 널 많이 사랑했어야 했는데 사랑을 못 받을 이유를 항상 너에게서 찾았어. 언제까지 그런 생각으로 살 수는 없을 것 같아. 사실 그럼 네가 너무너무 힘들 것 같아서 변하고 싶어. 노력할게. 널 많이 사랑해주겠다고.
아, 저는 사실 이 사연에 좀 공감이 좀 됐어요.
아, 그랬구나.
네, 저도 약간 뭐 좀 힘든 상황이 있는데 그런 거를 스스로 이렇게 막 치-, 안, 네, 그러니까 스스로 뭔가 좀 위로해주기보다는 계속, 왜냐하면 여기서 멈추면 안 될 것 같아서, 네네.
네. 음. 음, 자책하고. 음. 푸시하는. 네.
그래서 아마 그런 비슷한 상황이 아닐까 싶은데 이렇게 좀 스스로를 채찍질하고 좀 사랑을 해주지 못하는 분들에게 네, 이런 경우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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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저도 이제 창업 초기에 이랬던 것 같아요. 지금은 여유가 좀 많이 생겼는데 이천십이 년, 십삼 년, 십사 년 이때 돌아보면 정말 사람같이 안 살았던 <laughs> 생각이 들어요. 근데 다시 돌아보면 그때 조금 더 나를 더 아껴주고 내가 내 편이 되어주고 그다음에 나한테 좀 무조건적인 편 대주는 거 있잖아요. 아까 베개씨 토크에서도 자기 합리화 얘기했는데 그게 꼭 나쁜 게 아니라 나를 좀 다시 일어서게 하는 힘을 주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가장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은 나여야 한다. 그런 생각 요즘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음.
그러니까 사실 가장 나를 사랑하는 사람 내가 되어야 되는데 나한테는 되게 모질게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책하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지 않나요?
네. 어때요? 여기 오신 분들은 아마 그런 분들 많을 것 같아요.
공... 음, 왠지 맞아요.
자기한테 가장 엄격한, 네.
그런데 나에게도 좀 사랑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주인공 어디 계시죠? 이 사연의 주인공?
계십니까? 헉, 혹시 안 오셨어요?
네.
아쉽다. 보고 싶었는데.
아, 좋습니다.
음, 네.
세 번째로 넘어가죠. 네.
마지막 세 번째 사연입니다.
난 네가 누구보다 멘탈은 강하다고 생각했는데 점점 약해지는 모습이 안쓰러워. 자신을 믿어주기만 하면 될 텐데 그게 참 어려운 일이야. 그지? 몸도 마음도 예쁘고 건강하게 가꾸고 싶은데 자신감과 자존감이 부족해서 중심을 잡지 못하고 휘둘리는 네가 지금 이 시기를 잘 극복했으면 좋겠다. 초점을 너한테 다시 맞추고 시작해보자. 사소하게는 무슨 옷을 입을지부터 전공과 취업에 관련된 고민을 할 때까지도 남들의 시선은 논외로 보고 너의 진짜 목소리를 들어보도록 노력하렴. 넌 충분히 가치 있고 멋진 사람이니까.
어, <laughs> 아, 다들 글 잘 쓰시네.
음. 어, 아, 이분은 너무 답변을 해드릴 게 없는 게 스스로 자문자답을 완벽하게 하셨어요.
네. 아, 셀프 해결책을 또 이제, 네.
네, 완벽해. 어, 혹시 계시는가요?
아, 어디 계시죠?
대화, 대화 좀 나눠보고 싶은데.
셀프 고민과 셀프 해결.
와, 반갑습니다.
네네.
아, 너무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이걸로 다 해결이 났어요, 이미. 다 해드릴 답이 없어요.
네, 스, 스스로 약점을 또 이렇게. 네.
네.
어떤 사례에서 주로 이런 고민을 하시나요?
음.
스스로의 어떤 부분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세요?
어, 저는 사실 단, 단 대표님 그 주제처럼 다이어트 때문에 좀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었거든요.
음. 아, 그래요? 와우, 질문 받아볼까요?
네, 그래서 어, 좀 창피하긴 한데 어, 막 폭식을 많이 하고 어, 일부러 토도 하, 하기도 하고
<laughs> 음, 네. 어, 그럴 수 있죠. 음. 어, 그럴 수 있어요.
음.
네.
이런 식으로 좀 오랫동안 좀 힘들어 하다가
음, 음.
음.
또 이게 몸도 마음도 되게 많이 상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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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사실 좀 마음만 좀 안정되면은 어, 건강도 같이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 여기 또 오게 됐어요.
음, 음. 음, 음.
<laughs> 네.
그랬구나. 아, 야, 아니 근데 지금도 너무 예쁘잖아요.
소녀, 소녀. 네. 네.
그래서 그, <laughs>
뒤돌아보지 마세요. 뒤돌아보지 마세요.
어, 그래서 일단 지금 그 모습 너무 예쁘다는 걸 본인만 모르고 남들은 다 아니까 그거부터 일단 먼저 받아들이고 나한테 예쁘다고 해주는 연습부터
네.
음.
먼저 하면 되게 빨리 회복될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되게 강연 되게 감명 깊었어요.
아, 고맙습니다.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선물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두 번째 분 안 계셨죠?
아,
네, 계시네. 그 대표님은 어떤 부분 스스로에게 어떤 약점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 저는 약점이 정말 많은데, 어, 가장 두드러지는 약점은 제 면허증이 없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앞으로도 면허증을 딸 생각이 없어요.
네네.
예, 근데 이제 그게 길치에 공간 감각도 없고 방향 감각도 없어요.
네. 어, 여기 잘 찾아오셨네요.
예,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아니 근데 최근에 그 내비게이션 그거 어플 그런 게 유, 유행이라고 할까요?
네.
그게 그랬잖아요. 그래서 옛날 한 이, 삼 년 전까지만 해도 길을 못 찾아요 이러면은 사람들이 도와줬거든요. 그러면은 저기 지하철역 앞에서 만나서 같이 가요 이렇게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엄청난 민폐가 되는 거예요.
어.
알아서 찾아와야지.
어.
어, 되게 되게 남들한테 피해를 주더라고요.
어디 갈 때 진짜 물어봐요?
예, 예, 그래서 예, 물어보죠.
외국인도 아닌데? 네네.
예, 그래서 예, 그런 거 안, 안, 잘 모르겠는 거예요.
네이버 길찾기나 이런 거 있잖아요. 봐도 안 돼.
그, 근데 이제 그게 좀 나아졌어요.
어. 네. 네.
조금씩.
네.
그리고 오늘 여기 잘 찾아왔잖아요.
예.
대단하잖아요? 저 너무 기쁜데?
<laughs> 아, 이분도 셀프 답변을 또 준비하셨네요.
<laughs>
네. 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음.
오늘 이렇게 또 이야기 나눠봤는데 우리 마지막으로 또 자리에 함께해 주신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사실 이 공간 너무 좋지 않아요? 네, 제가 답사와 보고 이렇게 가까운 공간에서 제가 아까 강연하면서 너무 한 분 한 분의 표정이 다 보이고 같이 소통하는 기분으로 막 계속 소름이 돋아가지고 혼자 이렇게 싹 이렇게 했었는데 같이 그 기분 느껴주셔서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자, 여기까지 우리 단 대표님이었습니다.
<laughs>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